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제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적을 믿으시죠? 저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못하실 것이 없죠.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내 능력으로 제한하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예, 나는 못해도 나는 부족해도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겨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통해서 목적을 따라 아주 멋지게 이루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잘 암송하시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급할 때는 급하게, 또 그렇지 않을 때는 아, 또 그렇지 않은 방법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예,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십니다. 이 같은 사실을 믿고 올해도 하나님의 능력을, 기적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아주 유명한 아, 말씀이지 않습니까? 가나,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예, 갈릴리 가나는 갈릴리에서 한 북쪽으로 십사 킬로미터 정도, 어, 떨어져 있는 작은 도시입니다. 지금도 거기 포도밭이 많고요. 포도주가 아주 포도주 생산지로 유명한, 아, 지역입니다. 에, 거기에, 아, 혼인잔치에 예수님과 어머니와 제자들이 이렇게 초대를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의 혼인은 칠 일 동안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길죠. 어, 그 혼인잔치 기간 동안에 에, 잔치의 흥을 돋우는 중요한 음식은 에, 포도주입니다. 포도주. 포도주는 어, 잔치를, 잔치의 성패를 그, 어, 가름하는 중요한, 어, 준비 항목입니다. 그래서 넉넉하고 충분하게 준비해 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칠 일 동안 소비할 만큼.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겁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음, 큰일 났습니다.
네. 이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조용하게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얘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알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자기 속으로는 알지만 예수님이 메시아 되시고 구원자 되시고 그리스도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마리아는 알아요. 믿어요. 그래서 이 절박하고 어, 아주 절망적인 상황을 예수님은 해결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대한 이 같은 믿음이 있어야 기도해요. 기도는 믿음의 결정체라고요. 그러니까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시는 거, 또 일상 속에서 주님을 부르는 거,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예, 속으로만 주님을 부르지 말고요. 겉으로 주님을 불러보세요. 성령님을 불러보세요. 하나님을 불러보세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께 확 열려버려요. 이렇게 해보세요. 주님, 소리를 내서 성령님, 하나님 불러보세요. 금방 여러분들의 마음이 길이 하나님께로 탁 열린다고요. 여러분, 믿는 자가 기도합니다. 마리아는 중요한 기도의 행위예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죠? 메시아적 반응을 해요. 여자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아닙니다. 그래요. 내 때, 때라고 하는 말은 호라라고 하는 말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이 때를 가리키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내 때가 아닙니다. 그래요. 그러자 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종들을 불러요. 종들을 불러서 하인들을 불러가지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일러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었던 겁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성경을 대하는 자세가 되어야 되고요. 하나님을 대하는 자세가 되어야 돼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속에서 분석해서 이건 안 되지, 저건 안 되지, 이건 가능해, 저건 가능해. 내 기준으로 분석해서 순종하면 그건 온전한 순종이 아니고요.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진정한 순종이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순종은 백 퍼센트 순종이지 구십구 퍼센트의 순종이 아닙니다. 진정한 순종은 이해가 안 돼도 순종하고요. 유익이 없어도 순종할 때 진정한 순종입니다.
이때에 하인들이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육 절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는지라 그랬거든요. 어, 정결 예식을 따라. 그래서 정결 예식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은 부정한 것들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네, 그래서 어, 집에 들어갈 때, 어느 집이든 집에 들어갈 때 발을 씻고 손을 씻고 씻는 그런 어, 어, 의식을 거쳐서 들어가죠. 아, 이때 쓰는 물입니다. 그러니까 뭐 발 씻는 물이죠. 그게 여섯 개나 항아리가 있었다는 건데요. 거기에다가 물을 채우라 그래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자 하인들이 아구까지 채웁니다. 그리고 연회장, 칠 일 동안이나 이제 뭐 결혼식을 거행하니까 거기 결혼식을 주재하는, 또 뭡니까? 이렇게 관리하는 이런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이게 바로 연회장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결혼식을 관장했단 말이에요. 그 사람에게 얘기해서 그 사람에게 떠다 주라는 거예요. 물을 떠다 주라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엉뚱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상식적이지 않죠. 네, 하인들이 욕먹고 꾸중을 들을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물을 떠다 주라는 얘기거든요. 지금 필요한 것은 포도주인데요. 그래서 하인들이 그대로 순종하게 돼요. 연회장의 하인들이 떠온 물을 마시더니 이게 극상품 포도주예요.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혼주에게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보통들 좋은 포도주 내다가 술 좀 취하면 낮은 포도주를 내서 먹게 하는데 당신은 마지막까지 이렇게 극상품 포도주, 좋은 포도주를 준비해 두었다. 이렇게 칭찬하는 겁니다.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다는 거죠. 기적이죠. 그래서 혼인잔치가 어떻게 바뀌었겠어요? 잔치가 잔치집 분위기로 다시 바뀐 겁니다. 아, 서로 흥이 나고. 우리 주님이 계신 곳이 잔치집이 돼야 되고요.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기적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영적인 흥을 누릴 수 있어야 될 거라고 보고요. 올해는 우리 교회도 이런 흥겨운 교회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런데 기적은 그 자체로 의미를 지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기적만 쫓아서 신앙생활하는 건 위험하죠.
그 기적 배후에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어요. 메시지가 있어요. 이걸 세메이온이라 그래요. 기적을 세메이온이라 그래요. 세메이온은 그 사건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예요. 메시지가 목적이에요. 이 기적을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나죠? 여러분 본문 말씀 십일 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믿으니라 그래요. 믿음이 목적이에요. 물로 포도주 되는 기적이 목적이 아니라 믿음이 목적이에요. 기적을 보지 않고 믿는 건 정말 큰 복입니다. 그러나 기적을 통해서라도 믿는 것은 복의 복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올해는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어봅시다. 맡겨봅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세메이온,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증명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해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신뢰해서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넉넉한 은혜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할 줄 아는 복된 한 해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